해외에서 인도의 한 길거리 음식이 화제입니다. 남성이 빠른 손놀림으로 재료들을 통 안에 담습니다. 그런데 식재료 통이나 주변 위생이 썩 좋진 않아 보입니다. 심지어 음식이 모두 손에 닿고 있고 비주얼도 약간 무언가가 연상될 정도로 조금 충격적입니다. 섞는 과정에서 다시 한번 재료들이 사방으로 튀면서 왼손은 이미 식재료들로 범벅입니다. 음식을 담을 때도 필요 이상으로 화려하게 담아주고 마지막으로 토마토까지 올려주는데 끝까지 퍼포먼스는 잊지 않습니다. 태그에는 이를 두고 사탄 푸드라고 표시할 정도로 많은 논란을 낳고 있는데요. 음식은 인도의 전통 요리 라즈마로 추측됩니다. 라즈마는 강낭콩과 함께 다양한 재료를 섞어 먹는 인도의 대표적인 길거리 음식 중 하나로 우리나라로 따지면 비빔밥과 같으며 고기가 들어가지 않는 경우가 많아 채식주의자들에겐 꽤 인기라고 합니다. 하지만 만드는 모습을 보면 조금만 더 위생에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네요.